오늘은 도심에서 발견된 의문의 석상에 관한 얘기입니다.
항상 예를 하고 지나가 다니는 거예요.
아니, 원래 있던 건 여기 아니에요.
누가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여기?
세종특별자치시 신도시에 세월을 가늠할 수 없는 석상이 있단 건데.
여기면은 저 앞에 건물이거든요.
위치를 안다는 주민. 한 건물의 터에 석상이 있답니다. 곧장 주민이 알려준 곳으로 향했는데요.
있을 때가 아닌데요?
여기저기 둘러봐도 석상이 있을 만한 곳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헤맨 끝에
저건가 봐요. 저기요.
건물 뒤 외진 곳에 뜬금없이 세워져 있는 커다란 바위 두 개. 한눈에 봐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높은 건물들이 빽빽하게 자리한 도심 한복판. 아무도 찾지 않는 주차장 뒤 쌓인 공사자재 너머로 숨겨져 있는 의문의 석상들. 마치 쌍둥이처럼 비슷한 모양으로 조각돼 있는데요. 굳게 다문 입과 커다란 코, 그리고 부릅뜬 눈까지 독특하지만 그 형태가 누군가의 얼굴을 본따 만든 듯 보이는데 뭔가를 응시하듯 한 곳을 향해 있었는데요. 오랜 시간 이곳을 지켜온 듯 보이는 두 개의 석상. 대체 그 정체는 무엇일까? 전문가에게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야, 이게 정말 오래된 작품이네. 이게. 흔하지는 않고 이거는 좀 귀한 작품입니다. 돌 좀 활성한 걸 보면은 좀 오래된 거예요. 하여튼 이게 한 300년 정도 볼 수 있어요.
흔하게 볼 수 있는 석상은 아니라는데요. 돌의 상태로 보아 약 300여 년 전에 제작됐을 거랍니다.
어찌 쳐다보면은 그 미스터리입니다. 이게 원래 자리가 아닙니다. 이거 어디서 뭘 모시고 왔는지는 모르지만은 이 정도는 흙에 다 묻혀 있었다는 거지.
게다가 아랫부분엔 석상이 옮겨진 흔적까지 남아 있었는데요. 출처를 알 수 없는 석상들은 대체 어디서 온 걸까? 마을 주민들을 만나 물어봤습니다.
뭐 예전에 모아석상, 모아이 석상 같이 그 모양 닮았네.
석상들이 모아이를 닮아 보인다는 주민들. 모아이 역시 원래 위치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졌을 거란 추측. 관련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제주도의 이게 돌하르방이라고 하는 석인상인데 양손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모으고 있는 모습이 특징이에요.
실제로 모아이의 두 손을 앞으로 모은 모습이 제주도의 돌하르방과 닮아 있어 돌하르방 또한 모아이의 영향이 있었을 거란 의견. 세종시의 석상들 역시 모아이와 관련돼 있는 건 아닐까.
이러한 두 손을 앞으로 모으고 있는 모습은 국내 내륙에 있는 어느 지역에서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석상들이 있는 세종시는 바다가 없는 내륙 지방인데다 그 규모와 생김새로 보아 모아이 석상과는 전혀 연관이 없어 보인답니다.
대체 이 기이한 석상들의 정체는 무엇일까?
이게 뭐예요? 부처 아니야? 절? 부처. 부처지, 부처.
동락정이라는 데가 있나? 거기도 이런 거 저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는 것 같은데.
주차장의 석상이 다름 아닌 부처를 조각한 것이란 얘기. 게다가 주민들의 말처럼 석상들 근처엔 돌로 조각된 불상이 있었는데요. 석상들과 마찬가지로 외진 곳에 자리한 석불상. 그 위치나 생김새, 표면의 오랜 흔적들까지 닮아 보이는데 절에 있었던 불상들은 아닐까 인근 사찰을 찾아가 봤습니다.
불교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보통 이렇게 있지 막 두 개씩 있지 않고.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 석상들의 정체가 정말 불상이 맞긴 한 걸까?
미륵이 갖춰야 될 수인이나 현의를 걸치고 있는 이런 흉내가 전혀 없고, 기 같은 것도 이렇게 내려오고 그래서 미륵으로 간주를 하는데, 그 기가 보이잖아요. 이 기가 미륵을 본다면 여기 내려와 있어야 돼. 턱 쪽에 와 있어. 그래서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일반적인 불상이라면 있어야 할 수인이나 옷에 주름이 없고 귀의 모양이 달라 불상이라고 보긴 힘들다는데요. 불상도 아니라는 미스터리한 석상들, 대체 어디서 왔을까?
개발이 돼가지고서 땅이 다 이렇게 토목 작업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10년 넘은 신도시라서 다들 이제 여기 있는 땅이나 뭐 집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외지로 다 가셔서.
신도시로 개발되며 원주민 대다수가 떠나고 지역마저 바뀌었다는 세종시 때문에 석상이 원래 있던 곳조차 찾기 힘들 거라는데요.
연기군청에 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알지 않을까요?
연기군이 뭐예요?
여기 원래 세종시 이전에 여기가 연기군이었어요.
신도시 개발로 인해 행정지역이 개편됐고 그로 인해 충청남도에 속해 있던 연기군이 세종시에 편입됐답니다. 수소문 끝에 연기군에 살았던 한 주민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위치도 대략 어딘지 찾으실 수 있으세요, 혹시?
짐작만 하지 대략. 확실한 건 없어서 아파트 져서. 여기는 흔적이 다 사라졌어요. 단 있다는 거는 이 둥그나무 요것이 입구에 있던 거니까.
당시를 기억하고 있는 주민, 석상에 대해서도 알고 있을까?
석상의 전체는 마을 주민들이 수십만 년 모시던 마을. 듣기로는 한 300, 400명 됐다고 그러는데 마을에 이렇게 있으면 첫 입구에다가 이렇게 모셔놓은 거예요, 양짝으로. 지나갈 때마다 항상 예를 하고 지나가 다니는 거예요. 어른 아이들 다.
바로 마을을 지키던 석장승이었답니다. 매년 음력 1월 14일이 되면 석장승 앞에서 주민 모두가 모여 마을의 무사와 안녕을 비는 제사를 지내기도 했다는데요.
과거 석장승들이 있던 자리엔 아파트가 세워진 상황. 그렇다면 이렇게 외진 곳에 옮겨진 이유는 뭘까?
세종시가 들어서면서 주민들도 다 나가고, 그러면 석상도 어떻게 돼? 나가야 하잖아. 이장님이 그 지금 현재 있는데 집 본부 옆에 옮겨줬어요.
마을의 오랜 수호신이었던 석장승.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2013년. 주민들의 이주로 마을이 사라지게 되자 마을을 지키던 석장승들을 한 공기업에 기증했던 겁니다. 현재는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갈운리 석장승이란 이름으로 시지정 문화유산에 등록돼 있었는데요. 이런 중요한 석장승들이 왜 인적이 뜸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 걸까? 지자체에 물어봤습니다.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 현재 이제 약간 임시 거처를 이제 보관 장소를 변경된 부분이고, 현재 소유자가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이다 보니까 지금 소유자가 관리하는 H에 지금 이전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향후에 시립박물관이 건립이 되면 그쪽에 이전해서 저희가 보존 관리할 계획입니다.
아직도 공사가 계속되고 있어 박물관이 완공되기까지 훼손의 위험이 적은 지금의 위치에 임시로 보관, 관리 중이라는데요. 오랜 역사를 품고 있는 귀한 석장승들.
모든 주민들한테 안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젠 시를 대표하는 문화유산이 되어 그 역사를 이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